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의 마지막 주자 추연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는 한국원자력연구원에서 원자로를 개발하고 있는 기계공학자입니다. 기계공학을 전공하고 지금 한국원자력연구원에서 SMR, 소형 일체형 원자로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기후위기 헌터스가 될 수 있는 진정한 SMR, K-SMR을 소개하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왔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제가 마지막 주자다 보니까 특별하게 저는 쿠폰을 2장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강의를 시작하자마자 제가 문제를 하나 내고 강의 중간에 언제 문제를 낼지 모릅니다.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강연을 제가 짧은 동영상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안에 숫자가 올라가고 있고 삐뚤삐뚤한 원이 커져가고 있습니다. 원이 점점 커져가고 있고 안에 숫자도 계속 커져가고 있는데요. 마지막으로 저 숫자가 2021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 동영상을 옆에서 바라보면 이런 모습인데요. 자, 이 동영상은 나사가 만든 기후 나선이라는 동영상이거든요. 이 동영상이 보여주는 게 뭘까요? 네, 맨 뒤에. 아, 정확하게. 자, 가운데 있는 친구. 지구 평균 기온의, 자, 앞에 상승량입니다. 네, 정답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구 평균 기온의 상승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잘 보시면 앞에 가운데 숫자는 연도고요. 옆에 숫자는 평균 기온 상승량. 얼마 정도 올랐죠? 1도 올랐습니다. 자, 약 1도 올랐고 올해 기준으로 파리 협약에서 정의한 1.5도를 넘긴 첫 해가 올해가 됐습니다. 네, 그런데 1.5도를 결국 넘겼고 그 결과로 우리는 어떤 세상을 살고 있냐면 홍수나 가뭄, 그 다음에 산불과 같은 자연재해를 여러분이 겪는 횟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구의 평균 기온이 상승하는 이유가 뭘까요? 그게 바로 우리가 먹고 살기 위해서 활동하면서 배출한 탄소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 인간은 인간의 모든 활동에서 탄소를 배출하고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하는 모든 활동에서 탄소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집에서 게임을 하면서 오늘 학교에 오면서 또 지금 강의를 들으면서도 여러분은 탄소를 배출하고 있습니다. 자, 특히 어디서 탄소가 많이 배출되냐면 에너지에서 많이 배출이 돼요. 여러분이 자동차를 타고 움직일 때, 지금 여기 전기를 킬 때, 그 다음에 우리가 전기를 집에서 사용할 때 모두 탄소가 배출이 되고 있습니다. 대략 75%가 에너지에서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지금 우리가 에너지를 얻기 위해서 배출한 탄소량하고 평균 기온 상승량을 같이 그려본 거거든요. 분명하게 뚜렷한 상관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뭘 해야 될까요, 이제? 탄소를 줄여야겠죠. 탄소를 줄이는 방법을 찾아야 돼요. 특히 에너지를 만들면서 탄소를 줄이는 방법을 찾아야 되고, 그렇게 해서 찾은 방법들이 있습니다. 바로 풍력, 수력, 태양광. 우리가 뭐라고 부르죠? 신재생 에너지라고 부르죠. 그래서 무탄소 에너지 하면 신재생 에너지라고 부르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무탄소 에너지가 하나 더 있습니다. 뭘까요? 자, 오늘의 주제인 원자력입니다. 그래서 원자력도 우리가 아는 무탄소 에너지 중 하나입니다. 원자력이 무탄소 에너지인 이유는 여러분이 중학교 2학년 때 과학 시간에 배웠을 텐데, 자, 연소라는 과정에서는 산소가 필요하고 그 결과로 뭐가 나오죠? 이산화탄소가 나옵니다. 그런데 원자력은 이 연소라는 과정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산소가 필요 없으니 부산물로 이산화탄소도 나오지 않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원자력은 다른 어떤 에너지원보다, 특히 신재생 에너지보다도 굉장히 낮은 탄소 배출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원자력이 현재 기준 전체 전기 생산의 10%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탄소 배출은 단 1%가 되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원자력은 이제 기후위기 시대에 기후위기 헌터스가 될 수 있는 하나의 선택지가 됐습니다. 그런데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거는 이 원자력은 하나의 선택지일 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필수적으로 고려해야 되는 선택지예요. 자, 지금 보여드리는 그래프는 제가 실제로 2025년 6월 18일부터 일주일 동안 미국의 전기 생산량을 제가 직접 그린 거예요. 보시면 가장 아래쪽이 원자력이고 위쪽이 풍력과 태양광입니다. 원자력은 굉장히 안정적으로 전기를 만들고 있는데 풍력과 태양광은 변동폭이 굉장히 크죠. 자, 이래서 태양광과 풍력과 같은 신재생 에너지는 대형 산업시설이나 데이터 센터 같이 24시간 가동을 해야 되는 기반 시설에는 쓰기 적합하지 않아요. 그래서 기후위기 시대에 원자력 one of them이 아니라 반드시 고려해야 되는 에너지원이라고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계 에너지 기구가 예측하기를 2050년이 되면 지금의 전기 생산량의 약 3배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3배. 지금의 3배이기 때문에 자, 탄소 배출이 그만큼 더 많아지겠죠. 자, 탄소 배출을 더 적극적으로 줄여야 돼서 우리는 탄소 배출이 없는 에너지원을 반드시 고려를 해야 돼요. 다행히 2050년이 되면 화석연료는 다 사라지고 대부분 신재생 에너지로 바뀌었습니다. 정말 다행이죠. 그런데 신재생 에너지는 아까 어떻다 그랬죠? 변동폭이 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원자력 에너지를 반드시 해야 되고 지금 기준과 동일하게 10%는 반드시 담당을 해야 됩니다. 그 기준으로 보면 원자력 에너지도 약 3배 정도 늘어나야 돼요. 자, 이걸 지금 우리가 가동하고 있는 원자력 발전소 기준으로 보면 현재 원자력 발전소 300개, SMR로 보면 1,500개 이상이 늘어나야 됩니다. 자, 그러면 많은 시민들이 원자력 발전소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하고 있죠. 안전할지 안 할지. 그래서 우리는 더욱더 안전한 원자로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런 원자로가 바로 일체형 소형 원자로입니다. 자, 일체형 소형 원자로는 여러분이 지금 보시는 데서 왼쪽에 있는 게 현재 원자로, 오른쪽에 있는 게 일체형 소형 원자로인데, 일체형 소형 원자로는 현재 원자로에서 아주 무거운 기계들이 따로따로 분리되어 있는데 그걸 하나로 합친 게 바로 일체형 소형 원자로입니다. 크기가 작아졌기 때문에 훨씬 안전해졌고 활용도도 높아졌으며 싸게 만들 수 있어요. 그러면 하나로 합쳤다고 해서 안전해진 이유가 뭘까요? 저는 여러분에게 이제 디스코 팡팡을 한번 상상해 보시라고 하거든요. 자, 디스코 팡팡 위에 여러분들이 친구랑 손을 잡고 4명이 서 있습니다. 자, 손을 놓치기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계속 움직이면 당연히 손을 놓치기 쉽겠죠. 그렇게 여러분이 손을 놓치는 그 순간이 원자력 발전소에 사고가 난 순간입니다. 그런데 일체형 소형 원자로는 저걸 다 하나로 합쳐놨기 때문에 손을 놓칠 일이 없어요. 그리고 우리 지구도 종종 디스코 팡팡을 합니다. 그게 바로 지진입니다. 지진이 일어나면 앞에 있는 것처럼 대형 원자력 발전소들은 무거운 기계들이 서로 따로따로 움직이기 때문에 손을 놓쳐서 사고가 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일체형 소형 원자로는 하나로 다 합쳤기 때문에 손을 놓칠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일체형 소형 원자로가 더욱더 안전해졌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이 일체형 소형 원자로는 신재생 에너지와 더불어서 우리에게 전력을 공급하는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특히 앞으로 이제 AI와 데이터 센터가 굉장히 중요해지죠. 그 24시간 전기가 필요한 데이터 센터에는 SMR이 특히 적격입니다. 또 하나, 앞에서 제가 원자력 발전의 장점이 뭐라 그랬죠? 안정성이라고 그랬습니다. 24시간 가동할 때 전기를 안정적으로 생산한다고 말씀드렸죠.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대형 원자력 발전소는 속도가 느려요. 그래서 신재생 에너지가 저렇게 막 변동을 보일 때 대형 원자력 발전소를 저거를 보상을 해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SMR은 저렇게 신속하게 움직이도록 개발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대형 원자력 발전소는 이런 식으로 안정적인 전기를 만든다면 SMR은 저 변동폭을 보상해주는 역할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SMR은 신재생 에너지를 하더라도 반드시 우리가 해야 되는 원자로가 되겠고요. 또 SMR은 화학 단지에 열을 제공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열을 만드는데 나왔던 이산화탄소들을 줄일 수 있고요. 그다음에 크기가 작아졌기 때문에 이제 배에도 쓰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배에서 배출하는 탄소도 줄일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어떤가요? SMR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 굉장히 많죠. 그러다 보니까 전 세계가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전 세계에서 개발 중인 SMR이 80개가 넘습니다. 그리고 매년 IAEA에서는 SMR이 몇 개쯤 개발되고 있는지 보고서를 내고 있어요. 자, 그래서 전 세계가 전쟁 중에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그 전쟁에 동참해서 지금 선두권을 달리고 있습니다. 이 68개 중에 우리나라는 몇 개 등록돼 있을까요? 저기. 네, 3개 정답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총 3개를 등재해서 개발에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그 3개가 뭐냐면 첫 번째, 스마트인데 제가 근무하고 있는 한국원자력연구원이 독자 개발한 모델입니다. 자, 이 스마트는 전 세계에서 단 2대만이 가지고 있는 인증서를 가지고 있어요. 그게 표준 설계 인가라는 거거든요. 이 인증서를 가지고 있다는 뜻은 뭐냐면 당신은 언제든지 원자로를 지을 수 있습니다라는 뜻이에요. 준비가 다 끝난 원자로이기 때문에 전 세계에서 가장 앞서 나가는 원자로고요. 두 번째 ISMR이라는 거는 저쪽에 보시면 오늘 여기도 오셨지만 우리나라의 원자력 어벤져스들이 있어요. 그 기관들이 저쪽에 있습니다. 저 기관들이 다 같이 모여서 만들고 있는 원자로예요. 그래서 앞으로 굉장히 강력한 원자로가 나올 거라고 기대가 되고 있고요. 또 한국전력기술은 우리나라에서 대형 원자력 발전을 가장 많이 만들어 본 기관입니다. 거기서 개발하고 있는 반디라는 SMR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K-SMR은 지금 전 세계 SMR 경쟁에서 가장 앞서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진정한 K 헌터스로서 KSMR은 충분한 장점과 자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KSMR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자, 여러분들이 원자력을 지지해 주시는 겁니다. 자, 여러분 원자력 하면 사고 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불안감 이런 것들 가지고 있죠. 하지만 KSMR은 훨씬 더 안전해졌고 훨씬 더 경제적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두려움보다는 이제 기대를 가지고 저희 KSMR을 좀 지지해 주시기를 여러분한테 당부드리고, 두 번째는 여러분이 K과학자가 돼주시는 겁니다. 지금 과학계는 여러분과 같이 똑똑한 젊은 K과학자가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과 같이 똑똑한 K과학자들이 참여를 해줘야만 저희 K-SMR은 성공할 수 있습니다. 혹시 제 강의를 듣고 K과학자가 되겠다라고 결심하신 분 있을까요? 아, 네, 이쪽 제일 가까이 손을 들었으니까 <laughs> 네, 제가 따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저희 K-SMR은 앞으로 기후위기의 진정한 헌터스가 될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으면서 여러분에게 저희 K-SMR에 대한 지지를 보내주시고 또 K과학자로서 참여해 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